십자말, 낱말, 퀴즈. 고려와 조선시대의 벼슬이나 문벌이 높은 상류계층을 말합니다. 유럽 아프리카 대륙과 남북아메리카 대륙을 분리하는 대양으로 5대양의 하나이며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큽니다. 술이나 간장, 식초 등을 담가 만드는 공장을 이루는 말입니다. 부엌을 담당하는 신으로 늘 부엌에 있으면서 모든 기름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새로운 거주지로 옮겼을 때 관할 관청에 그 사실을 알리는 일을 말합니다. 화랑의 세소고개 중 네 번째 개이며 싸움에 있어서는 물러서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글을 지을 때 여러 번 생각하고 고치고 다듬는 일을 말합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비밀 등을 다른 사람에게 일러 바치는 짓을 뜻합니다.
서울특별시 마포구 상암동 가양대교 북단 교차로에서 경기도 파주시 문산읍 자유나들목까지 연결하는 경기도의 도시고속화도로입니다. 1610년 갈릴레이가 발견했으며 그리스 신화에서 제우스와 관계를 맺은 여인의 이름에서 따온 목성의 4대 위성 중 하나입니다. 밤나무, 잣나무, 감나무, 대추나무 등을 이르는 말로 먹을 수 있거나 유용한 열매가 열리는 나무를 뜻합니다. 주체가 하는 어떤 행동의 대상이 주어로 표현되는 서술 형식을 뜻합니다. 베들레헴에서 예수가 탄생하였을 때에 별을 보고 동쪽에서 찾아와 아기 예수에게 황금, 유약, 몰약의 세 가지 바쳤다고 하는 세 명의 점성술가를 이릅니다. 자기의 줄로 몸을 옭아맨다는 뜻으로 자기가 한 말과 행동에 자기 자신이 얽혀 곤란하게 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는 뜻의 줄임말입니다.
팔의 상박의 내측에 자리를 잡고 있는 커다란 근육을 지칭하는 말로 다른 말로 알통이라고도 합니다. 조선 말기의 광대이자 명창으로 박유전의 문하에서 연구하고 그의 법제를 계승하여 박유전, 정창어 비례 서편제의 제1명창이 된 인물입니다. 자기를 포함한 세계나 그 속의 사상에 대해 가지는 근본적 태도를 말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